오래된 사진 속에 어여쁜 당신의 얼굴, 청춘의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과거로만 남아버렸나. 아들, 딸을 키우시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, 후회한 적 없으시다는 나밖에 모를 사랑. 꽃이 피었네, 꽃이 피었네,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, 눈물이 나요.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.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. 엄마, 엄마, 우리 엄마 거. 못난 자식 걱정하느라 뭉그러져 버린 가슴, 엄마라는 이유만으로 티낼 수 없는 사랑. 꽃이 피었네, 꽃이 피었네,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, 눈물이 나요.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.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. 엄마, 엄마, 우리 엄마 거. 미안해요 우리 엄마.
엄마 엄마 엄마. 고맙습니다. 우리 유튜브 채널 군남, 군남 팔인가요? 아, 점 팔이, 군남 점 팔이님, 군남 점 팔십이. 아, 점 팔이. <laughs> 감독님, 점 팔이 이러니까. 아, 우리 군남님께서 점팔이님 카페 회원분이시구나. 군남, 군남님, 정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. 아, 진짜로 너무 웃기네. 자, 우리 이제 지금부터 이제 사주팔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한번 가봅시다. 아이고, 막 땅이 막 날이 더워가지고요. 날이 습하니까요. 얼마나 땀이 나는지 모릅니다. 진짜 이 만 원짜리 진짜 여기 길바닥에 떨어져 있어도 진짜 개도 안 물어가는 그 만 원짜리.